난 고3 때 투표 못 해봤는데. 되게 재밌겠다, 야.
네?
투표하러 가면. 뽑는 재미가 있지. 뽑으면 개표 보는 재미가 있지. 내가 찍은 사람이 과연 됐을까? 아니면 처참하게 떨어졌을까?
그치.
계속 떨어져요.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자, 봉산고. 얘들아. 아, 역시 여기 역사 잘알이 있어가지고 모두 대답할 것 같지만 보세요.
네.
우리나라는 조선시대에는 어느 나라를 섬겼어?
명나라와 청나라.
명나라,
명나라. 명나라랑 조선이랑 무슨 관계?
분신관계.
사자.
군신관계. 근데 명나라가 누구한테 먹혔어?
청나라.
청나라.
명나라가 사라지고 청나라. 그랬더니 청나라가 야, 너 명나라한테 조공 바치던 거 이제 누구한테 바치래?
청나라.
청나라한테 바쳐. 금도 바치고 은도 바치고 비단도 바치고. 그랬더니 조선이 됐어. 명나라한텐 바쳐도 오랑캐한테는 안 바쳐. 너네 명나라 옷이랑 청나라 옷이랑 차이 알아?
네.
차이 알아? 청나라 옷은 어떻게 생겼어?
지금 치파오가
정색.
응?
지금 치파오.
뭐라고?
지금 중국 전통 의상.
아니야. 쟤는 뭐라 그래? 뭐라 그랬어? 강시 알아? 강시? 어?
네.
당시.
강시가 청나라 귀신이야, 얘들아. 청나라 옷이야, 그게. 우리 조선 옷이랑 더 가까운 게 명나라 옷이야. 근데 막 청나라 애들은 막 머리도 변발하고 싸울 때 보면 옷도 막 딱 달라붙는 거 입고 당연히 조선이 보기에 어떤 나라야?
오랑캐.
오랑캐.
청나라가 조선을 아우 귀여워 귀여워. 화해 안 한대. 화친 안 한대. 우리랑 싸운대. 조선 병사 한 명당 청나라 병사 몇 명 붙을 수 있을까? 1,000명? 1대 1,000? 그 정도도 가능해. 얘네 뭐 있었어? 총도 있고 대포도 있고. 근데 우리나라 말도 없어. 말도. 뛰어다니면서 활 쏴야 되는데 잽이 안 돼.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만? 명분만 내세웠죠. 그러다가 어디에 갇혀요? 야, 안 되겠네. 어? 한번 쳐들어가 볼까? 해서 괴롭히니까 왕이 바로 어디로 도망가?
남한산성.
남한산성.
여기에서도 얘네가 쳐들어와서 그냥 나와 하면 끝나는데 어떻게 했어? 굴욕 주려고 버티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어떻게 했어? 항복했죠? 항복하니까 청나라가 뭐라 그랬어? 야, 니네 많이 버텼다.
니네 버틴 거 보니까 나중에 딴 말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 니네 왕자는 우리가 데려갈게 라고 얘기한 거야. 근데 임금이 뭐래?
음.
야, 우리 왕자 잡혀갔어. 어떻게 할 거야? 누가 따라갈래? 그랬더니 조정에서 따라간대? 안 따라간대? 안 따라가죠. 그럼 채득기는 궁궐에 있었나? 아니야. 관직 안 하고 은거하고 있었어. 이런 애니까 따라가죠. 이런 애니까. 응? 조정에서 지금 자리 비우고 가겠어요? 살아올지, 죽어서 올지 모르는데. 근데 채득기가 그러면 얼씨구나 하고 갔을까? 당연하지. 임금 은혜를 갚을 기회다. 속마음은 어땠겠어? 와, 이번 기회 한번 잘 보여볼까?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가는데 가호가 살려면 이왕 가는 거 가기로 결정했으면 내가 은거하고 있는 곳이 좋다라고 얘기해야 될까? 아니면 싫다라고 얘기해야 될까?
좋다고.
좋다라고 얘기해. 가호가 살지. 와, 제가 지금 있는 곳 좋거든요. 제가 있는 곳 완전 별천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부분은, 중략 앞부분은 이곳이 너무 아름다운 자연임을 얘기하고 있고 뒷부분은 뭘 얘기하고 있어? 내가 충성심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고 있어. 자, 봐봐. 시작할 때 가노라 옥주봉아, 있거라 경천대야. 옥주봉이랑 경천대가 작가가 뭐 하는 곳이야? 은거하는 곳이야. 화자가 있는 곳이야. 그런데 요양은 어떤 곳이야? 시적 대상이 머무는 곳이야. 화자가 가야 되는 목적지야. 보통 만리길이라고 하면 멀다라는 표현인데 여기에서는 물리적인 건 먼데 심리적인 거는 어떤 거야? 가까워. 물리적으로만 먼 곳이야. 그러니 뒤에 뭐라 그래? 야, 멀어야 얼마나 멀어요? 금방 가요. 별로 안 멀어. 그곳에서의 1년은 어떤 곳이야? 당연히 물리적으로는 긴 시간이지만 오래되지 않아요. 금방이에요. 1년 후딱 갔다 올게요. 그러니 나 주저하지 않고 간다는 느낌을 주죠. 내가 있는 곳, 다시 화자가 있는 곳이 어디다? 상봉산 별천지. 내가 처음에 들어올 때는 왜 들어왔대? 명나라에서 청나라로 나라를 바꿔 섬기지 않겠다는 노련의 분노랑 화자의 분노랑 똑같아. 화자는 노련과 자기를 동일시했어. 그런 탓에 아우 몰라 열받아. 청나라는 아닌 것 같아. 속세를 아주 끊고 별거 안 가져가. 보리솥, 다리 저는 나귀, 형편없는 나귀에 싣고서 추풍 부는 돌길로 와룡강 찾아와서 전주봉 석굴 아래 초가지. 초가지. 대단하게 살았어 안 살았어? 나 안 살아. 청빈하게 살아. 보슬 딴 행화방 정자터를 손수 스스로 닦고 여유롭게 있었어. 지도리 없는 거정문, 울 없는 가시사리. 적막한 산골에 손수 읽은 마을이 더욱 좋다. 나 여기서 청빈하게 살아서 부족하다고 느껴? 아니면 만족해? 너무 좋대 얘들아. 너무 좋아. 내가 지금 있는 곳에 좋다라고 표현할수록 시 맛이 살아. 여기 싫다 그러면 간다고 말하는 게 별 의미가 없어져 얘들아. 자, 뒤에 세계는 이렇게 어떻대? 담박해. 네. 세계는 간단해. 이게 내 주제에 딱 맞아. 밝은 세상 한 귀퉁이에 버린 백성 두고 화자. 나 선비로서의 지조도 안 잃어버렸어. 소나무, 국화 쓰다듬으면서 지내고 잔나비와 학 벗하면서 사대부의 관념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죠. 뭘 묘사하고 있지 않아 구체적으로. 어와 이 강산이 좋고 좋다. 자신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어. 계속. 높다란 금빛 절벽 허공에 솟아올라. 구암을 앞에 두고 경우 위에 선 모양은 삼신산 제일봉이 여섯 자락 머리에 버린 듯 별표 친 거 밑에 보고요. 어쨌든 신선이 살 정도로 좋은 곳이 멋지대. 붉은 노을 흰 구름 색채 대비 있지만 의미 대비 있다 없다? 의미 대비는 없어. 유리 같은 온갖 경치 빈 땅에 깔렸으니 용문을 옆에 두고 펼쳐진 모래밭은 마치 여덟 폭 돌병풍을 옥난간에 두른 것 같다. 그럼 돌병풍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얘들아. 뭘 보고 돌병풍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바닷가 흐르고 절벽 있고 이게 돌인가 보지. 우리나라에 흔하죠? 그쵸? 바다 옆에 절벽 있는 거. 절벽을 돌병풍이라고 비유했고요. 맑은 모래 흰돌이 굽이굽이 경치로다. 그 중에 좋은 것이 무엇이 더 나은가? 구암이 물을 굽혀 300척 솟아올라.
과장법이야. 천백척. 구름 위로 우뚝 솟아 경천이라는 이름답게 하늘을 괴었으니 어와 경천대야, 네 이름이 헛된 것이 아니로구나. 얘들아 뭐하고 있어? 자기가 있는 곳 예찬. 예찬하고 있어. 자, 뒤에. 그 다음에 중략 뒤에는 약간 더 어려워. 이제 자연에 대해서 쭉 얘기했고요. 12. 영욕 다 버리고 갈매기랑 늙자더니 이게 내 계획이었어. 처음에 들어올 때는 그냥 이러려고 했는데 무슨 재주 있다고? 나라에서 먼저 나라에서 아시고 쓸데없는 이 한 몸을 찾으시니 망극하구나. 그러면 제가 갈게요 라고 자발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나라에서 날 찾았어. 쓸데없는 이 한 몸 이러면서 나를 겸손하게 표현하고 있죠. 화자의 겸양 있는 말하기. 상주 12월에 12월 언제야? 12월 언제야? 음력 12월이야 얘들아. 음력 12월. 심양가라 부르시니 심양이 내 목적지야, 목적지. 오케이? 어느 누구 일이라 잠시인들 머물겠는가? 머문대 안 머문대? 바로 간대. 지체할 필요 있어 없어? 야, 지금 내 충성심을 보여줄 기회인데 뭔 지체를 해. 바로 뛰어가는 거야. 달려가는 거야. 임금은에 감격하며 행장을 바삐 챙기니 3년 입은 옷까지 이불과 유혹 겸하였네. 그럼 이불이랑 유혹 가져갔다는 거야? 안 가져갔다는 거야? 안 가져갔어. 그냥 입고 있는 옷이 이불이래. 남쪽의 더운 땅도 춥기가 이렇거든. 한겨울 깊은 때에 우림 계신데야. 다시금 바라보고 우림 생각하니 이국의 겨울달을 누구 땅이라고 바라보며. 그러면 여기서의 임은 누구 얘기하는 거야? 응? 야, 사실 거기가 더 따뜻하지 않나요? 아니야? 심양이 더 따뜻한 거 아니야? 모르겠네. 어쨌든 남쪽의 더운 땅도 이렇게 추운데 한겨울 깊은 때에 지금 12월이잖아. 우리 왕자들 계신 곳 얼마나 추울까 하면서 왕자를 걱정하고 있어. 이미 걱정하고 있어. 다시금 바라보고 우리 이미 생각하니 아, 청나라에서 남의 땅에서 겨울달 누구 땅이라고 달을 좀 쳐다보고 계실까? 못 쳐다보겠지. 타국 풍상, 외국에서의 고생 어찌 그리 겪고 계신가 하면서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마지막 높은 언덕에 뻗은 치기 벌써 3년이 되었구나. 우리가 이렇게 굴욕을 당한 지 벌써 3년이 되었구나. 굴욕이 이러한데 우리 조선의 자존심은 언제 펴질까? 조선에 인재가 없어서 오랑캐의 신하되었으니 오랑캐, 청나라를 오랑캐라고 표현하고 있어. 300년 예약 문물 어디로 갔는가? 얘들아, 그 뒤에 별표야. 오늘날에는 포로로서 청나라로 가. 오늘날에는. 그런데 과거에는 뭘로 갔었대? 관주빈이라 옛날에는 손님으로 갔었어. 옛날에는 뭘로 갔었다고? 객으로 갔었다고. 이 저기 뭐라 그래? 예, 뭐라 그러냐? 저기 뭐야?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 그거 사절단으로 갔었는데 지금은 포로가 돼서 갔대. 태평 시절 막히고 찬란한 문물 사라지니 동해 우물 어찌 퍼올려 이 굴욕 씻을런가. 오나라 궁궐에 섭을 쌓고 월나라 산에 쓸개 매다니 옆에다 뭐라고 써놔야 돼 얘들아? 복수심! 이글이글 복수심! 나 복수하고 싶어. 임금이 굴욕당하면 신하는 죽어야 예나 지금이나 그것이 도리인데 하물며 우리 집이 대대로 은혜 입었으니, 은혜 입었다 무슨 뜻이야? 우리 집 대대로 금수저야. 아버지도 관직하고 할아버지도 관직하고 그러니 임금 은혜를 그 대대로 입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은혜 갚을 때야. 아무리 힘들다고 대의 심양 가는 일 있겠는가? 임금 은혜 갚는 일. 어리석은 계략으로 조선의 짧은 책략으로 거센 물결 청나라 우리가 막을 수 있을까? 복수심은 있는데 청나라가 워낙 강력해. 재주없는 약한 몸 조선 얘기하는 거죠. 미안해. 이거 조선 아니고 화자 얘기하는 거고 화자가 기울어진 집 조선을 어떻게 일으킬 수 있을까? 나 힘이 너무 미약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안에서 울기만 하면 아녀자의 태도로다. 이 원수 못 갚으면 내가 무슨 낯을 들 수 있을까? 악비의 손에 침을 뱉고 조적의 노예 맹세하니 이거 옆에 뭐라고 써야 돼? 의지!
이글이글 고사인용. 내 몸의 생사는 어떻게 생각한대? 깃털처럼 여긴대. 내 목숨 중하대 안 중하대? 안 중요해. 내 목숨이 중요한 게 아니야. 내 목숨 가볍게 여기고 동서남북 만리밖에 왕명 쫓아 다니리라. 심양으로 가겠다. 있거라 가노라 가노라 있거라. 무정한 갈매기들은 내 맹세 기약 있지만 성은이 망국하니 갚고 다시 돌아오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죠? 저기 수미상관이죠. 앞부분이랑 비슷합니다. 여기 보세요. 이 단어 모르는 거 있으면 안 돼. 선지에 그냥 뜬금없이 내도 이거 할 말 없어. 숙명배청. 당연히 유교적이고요. 그죠? 오케이, 오케이. O, X까지 하고서 다 봅시다.
네.